우선 파트 원. 파트 원은 그냥 지문을 읽는 파트인 거잖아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렇게 부담이 있는 파트는 아니었어요. 여러분들 다들 그러시겠지만. 저는 근데 완전 한국인 발음이에요. 제가 뭐 외국에서 영어를 배운 적도 없고 그냥 한국에서 계속 영어 배우던 그런 저도 그런 학생이었어서 제가 막 원어민처럼 발음을 엄청 잘한다거나 그러지 못하는데 대신에 저는 진짜 또박또박하게 정확하게 명확하게 읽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정말 천천히 읽었습니다. 그래야 절지 않을 것 같아서. 제가 지금은 지문은 없지만 예를 들어서 노래 가사를 영어 노래 가사를 한번 읽어본다면 예를 들어서 If I can reach the stars, pull one down for you, shining on my heart, so you could see the truth. That this love I have inside is everything it seems. But for now, I find it's only in my dreams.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정말 한국인 발음이지만 천천히 또박또박 정확하게 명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파트 원은 그래도 만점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만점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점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천천히, 그래서 파트 원은 천천히 또박또박 정확하고 명확하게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파트 투, 저는 파트 투를 살짝 어려워했어요. 왜냐면 갑자기 약간 맨 땅에 헤딩하는 느낌인 거잖아요. 아예 모르는 그림이 나와서 내가 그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거니까. 그림을 두 개를 이제 알려주니까, 보여주니까 그림 두 개를. 근데 저는 항상 시작은 이런 식으로 했어요. This picture is taken indoors. This picture is taken outdoors. 이것보다 물론 장소를 더 정확하게 말해주는 게 훨씬 좋죠. 그래서 사실 저는 항상 그림을 볼 때마다 장소부터 봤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park다, 공원이다 하면 This picture is taken in a park. At a park 해도 되고요. In a park 해도 되는데 This picture is taken in a park. 그 다음에 가는 거는 저는 항상 내가 가장 먼저 본 것은 이걸로 갔어요. 이게 저만의 약간 template이라면 template이겠죠? 그래서 This picture is taken in a park. What I noticed first is a woman wearing a blue shirt. 이런 식으로 항상 공원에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공원뿐만이 아니라 사진에는 사람이 항상 있기 마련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what I notice first is a 사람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. So 예를 들어서 뭐 this picture is taken in a living room.
What I noticed first is a man wearing a blue hat. 뭐 이런 식으로 옷에 있는 착장부터 먼저 갔어요. 그게 제가 접근하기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실 때 내가 접근하기 쉬운 나만의 template을 먼저 만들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고 막 샬라샬라 blah blah 말을 하다 보면은 저는 항상 큰 거를 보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세세한 거를 하기엔 시간이 너무 짧, 짧으니까 큰 거를 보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한 십 초 정도 남았을 때가 많이, 많이 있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만능으로 And this looks, this seems so peaceful. This looks so peaceful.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미팅을 하고 있는 사진이다 이러면 I think they are having an important meeting. 뭐 이런 식으로 나는 요렇게 생각해. 나는 뭐 저렇게 생각해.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파트 원, 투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했던 것 같아요. 파트 투는 항상 약간 조금 자신감이 없긴 했는데 그래도 항상 저는 기본적으로 천천히 그리고 또박또박 차분하고 자신감 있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파트 쓰리, 파트 쓰리는 이제 세부 문제가 세 개가 나오잖아요. 제가 파트 쓰리의 두 번째 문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첫 번째 문제랑 세 번째 문제는 기억이 나요. 근데 파트 쓰리가 저는 이번에 제가 봤을 때는 어, 제가 공부하지 않았던 그런 류의 질문이 나왔어요. 어떤 거였냐면은 일 번이 너는 가장 최근에 캠핑을 가본 적이 언제니? 그리고 캠핑 장소가 너네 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니? 이런 문제였어요. 근데 이거는 자주 나오는 template이니까 뻥 쳤죠. 캠핑 안 가봤지만 저 육 개월 전에 가장 최근에 갔다. 그리고 그 캠핑 장소 우리 집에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. 이런 식으로 그냥 일 번 무난하게 하고 이 번도 무난하게 대답을 잘 했는데 이 번이 제가 뭐가 나왔는지 생각이 잘 안 나서 이거는 패스할게요. 그리고 삼 번 문제가 뭐였냐면은 너가 생각하기에 가장 적당한 캠핑 일정은 며칠이니? 이거였어요. 근데 저는 이런 약간 질문에 대한 대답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원래 느끼고 있던 그 생각을 그냥 얘기를 했어요. 저는 캠핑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에요. 캠핑을 가가지고 캠핑 가서 신나고 좋긴 좋은데 밥까지 해먹는 것도 좋은데요. 밥을 제가 정리해야 되고, 그러니까 설거지 다 해야 되고, 청소 다 해야 되고, 다 정리해야 되고, 그리고 솔직히 캠핑장에 화장실 같은 거, 저는 화장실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뭔가 비위생적이어서 싫고, 그리고 어, 캠핑장에 벌레도 뭔가 많잖아요. 숲속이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게 다 생각이 들면서 저는 정말 캠핑을 안 하는, 캠핑을 싫어하는 사람이다. 그래서 이 삼 번 질문에 너는 가장 뭐 좋은 캠핑 일정이 며칠이냐 했을 때 저는 하루라고 대답했어요. 나는 하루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, 캠핑은. 그러니까 그러면 제 의견에 대해서 밑받침해줄 근거가 필요하잖아요. 똑같이 말했어요. 전 나는 캠핑 가가지고 내가 먹는 것까진 좋지만 내가 치워야 하는 게 싫고 화장실이 비위생적이라 싫고 캠핑 장소는 아무래도 숲속이다 보니까 어, 벌레가 많을 거야. 그래서 싫어. 그래서 나는 캠핑은 하루면 충분해. 라고 대답을 했어요. 다 절지 않고 되게 또박또박 정확하게 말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파트 쓰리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. 네, 파트 포. 저는 파트 포를 정말 어려워했어요. 그 표를 해석하는 문제잖아요. 파트 포의 일, 이 번은 당연히 쉽지만 삼 번이 저는 항상 긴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파트 포는 그 시계토끼 제니쌤 그거 있잖아요. 그 유튜브를 진짜 계속 봤던 것 같아요. 그 시험 그 당일날에 일찍 일어나서 파트 포만 시계토끼 제니쌤 거를 진짜 계속 봤습니다. 너무 강추드려요. 진짜 그게 너무 좋은 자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강추 꼭 들어보시길 바라시겠고요. 어, 그냥 무난하죠. 그러니까 파트 포 문제 자체는 다 비슷한 거여가지고 되게 되게 무난하게 했는데 왜, 왠지 모르겠어요. 그냥 표를 보니까 저는 항상 긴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일, 이는 대답을 잘 했는데 삼에서 살짝 절었어요. 삼에서 살짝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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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약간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. 문제 자체도 근데 쉽진 않았어요. 뭔가 약간 꼬여가지고 나왔거든요, 문제가. 그래가지고 살짝 제가 많이 당황하고 좀 절었고 대충 다 말을 하긴 했는데 뭔가 정확하게 말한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, 일, 이는 말 잘했지만 파트 포의 삼는 살짝 내가 절었, 절었다. 그리고 파트 파이브, 파트 파이브도 제가 되게 약간 긴장이 아무래도 많이 되죠. 일 분 동안 영어로 샬라샬라샬라 해야 되는 그런 지문이, 질문이기 때문에. 근데 파트 파이브 문제가 굉장히 쉽게 나온 거예요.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은 십 세 미만 아이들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지 않다 라는 문장에 찬성하니 반대하니 이유를 들어서 설명해 보세요. 이런 문제가 나온 거예요. 근데 당연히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십 세 미만 아이들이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게 좋겠어요? 당연히 안 좋잖아요.
저는 당연히 반대를 했는데 이게 문제가 제가 되게 꼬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너는 십 세 미만 아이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거에 찬성해? 안 해? 이러면 나는 안 해! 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이 질문 자체가 십 세 미만 아이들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지 않다! 라는 문장에 찬성하니 반대하니 이거였잖아요. 그래서 그 문장 자체를 아예 부정문으로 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네가 찬성하냐 반대하냐 이거를 물어봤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꼬았다라는 느낌을 받긴 받았어요. 근데 아무튼 간에 십 세 미만 아이들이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 문장에 찬성을 했죠. 그래서 당연히 찬성하고 근거를 어떻게 들었냐면 아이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면 쉽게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고 they can access internet easily. 그 다음에 인터넷은 매우 중독적이다. And internet is so addictive. 그 다음에 내가 학생일 때 인터넷을 많이 했었는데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나는 수업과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다. I cannot focus on my studies. 이거 다 사용했어요. 그 다음에 또한 인터넷에는 부정확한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and there is inaccurate information on the internet. 너무 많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다. So I cannot trust it. 그러므로 십 살 미만 학생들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지 않다. 라고 대답을 했어요. 진짜 절지 않고 또박또박 정확하고 천천히 잘 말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파트 사는 note taking 시간이 주어지잖아요. 그때 그래서 저는 이런 키워드들을 다 적어놨어요. Inaccurate information, I cannot focus on my studies, they can access internet easily, 뭐 이런 so addictive 이런 키워드 같은 것들을 다 적어놓고 아 이것도 말해야지, 이거 말해야지, 이거 말해야지, 이거 말해야지. 그래서 다 말을 했어요. 보면서 이렇게 키워드만 딱딱딱딱 적어놓고 그거를 그래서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. 저는 파트 사에 막 미래에는 자동차를 운전할 필요가 있을까? 뭐 좋은 선생님의 조건에 무엇이 있을까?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할까? 솔직히 이런 거 한국어로 물어봐도 어렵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거 대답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되게 평이하게 파트 사가, 파트 파이브가 어, 질문이 나와가지고 그래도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니 난이도가 너무 쉬우니까 다들 말을 잘 했겠다. 그래서 점수가 잘 안 나왔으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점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공부를 이틀 정도밖에 안 해서 순 공부 시간은 그것도 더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뭔가 말씀을 어떻게 드려야 하나 했지만 그래도 제가 공부한 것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. 그리고 저는 유튜브 멜토스 선생님 템플릿을 가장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제니토끼 쌤 것도 좋아요. 좋은데 뭔가 제가 얘기하기에는 살짝 문장들이 쉽다는 느낌이 제가 조금 들어서 저는 뭔가 더 정돈되고 더 전문적이어 보이는 그런 어, 문장들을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, 근데 그걸 찾아보니까 멜토스 선생님께 가장 저한테는 맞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점수를 얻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이크 선생님 거는 수업은 듣지 않았고 그 모의고사는 계속 봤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공부했던 음, 토익스피킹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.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